야식 2차전 과자에 맥주 갑니다. 새우깡, 새우깡. 이거 shrimp snack이죠, shrimp snack. 이거 와사비, 와사비. 이게 몇 그램이야 이거? 오, 와사비 맛. 와우, 미쳤다. 와, 사비로 와. 사비로 오라고, 사비로. 법카 쓰지 말고 사비로 오라고. 와, 사비입니다. 야, 와, 어우, spicy. 맵다고 해야 되나 이걸? 와, 어, yes. Shrimp snack with wasabi flavor. Oh my god. 반죽을 튀기지 않고 소금 위에서 구웠대. 와사비는 seasoning 뿌린 거래. 그냥 와사비 가루 뿌린 거래. 와, 사비로, 와사비로. 오비가 아닙니다. 그럼 오비 맥주 되는 건 아니겠지? 이런 거를 창출해낸다는 게 엄청난 노력일 겁니다. 나는 모르겠고 왕새우는 왜 왕새우? 아, spicy. Oh my god. 어씨, 장난 아니네. 술이 확 깹니다. 저 나름 미식가예요. 미국에서 식사는 못 해봤지만 미식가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새우깡 그냥 짠 거밖에 없잖아. 둘이 짰어? 여드름 짰어? 재밌죠? 하루하루. 아, 이거지 이거. 와, 그러니까 저도 이런 거 처음으로 사는 과자들은 과연 어떨까? 어, <laughs> 미치겠네. 파치겠네, 쏠치겠네. 자, 제가 이걸 늦은 시간에 먹는 이유는 필을 받았는데, 와, 어떤 무엇을 봤는데, 와, 공통점을 좀 찾아내면 재밌습니다. 자, 본인들은 지금 어디 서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 너무 너무 보면은 돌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돌아보세요. 아.